저기 저 파크 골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래요?
네, 파크 골프가 이제 일반인들은 그렇게 많이 들어본 단어는 아닌데, 에, 이 파크 골프가 일본에서 이제 처음에 그 생겼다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생긴 원인이 에, 일본이 장수국가, 장수국가가 되다 보니까 에, 노인들에 들어가는 그 국가에서 그 지불하는 의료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고위 공무원들이 이제 그 머리를 짜서 이제 정책 입안을 해가지고 에, 어떻게 하면은 노인들을 더 건강하게 의료비를 좀 절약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에, 연구한 끝에 이제 이 처음에 파크 골프가 그 파생이 됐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에, 일본에서 이제 먼저 이렇게 한 뒤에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왔는데 우리나라도 에, 매스컴에서 가끔 방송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에, 상당히 이게 저변이 좀 확대돼가는 그런 지금 시점입니다. 근데 이 그 파크 골프는 특히 이 필드 골프하고는 다른 점이 우선 경비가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. 이거는 에, 드라이버 하나로만 치기 때문에 골프채도 많이 살 필요 없고, 그리고 또 그린피가 거의 무료예요. 그린피가 거의 무료이기 때문에 에, 경제적인 부담이 전혀 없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입니다. 그리고 이 파크 골프의 좋은 점이 삼 대에 걸쳐서 칠 수 있다는 거예요. 할아버지, 아들, 손자까지 이렇게 칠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돈도 덜 들고 아주 경제적인 면에서도 좋고, 또 삼 대가 이렇게 오손도손 얘기하면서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스포츠는 오로지 이 파크 골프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른 스포츠들은 연령대에 비해서 다 같이 칠 수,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스포츠가 많지 않거든요.
예.
자, 갑니다.
지금 여자애들 저 가, 가지 말라게 하고 있는데 지금.
잘 갔다.
땡. 어, 아우야 먼저 쳐.
예?
아우 먼저 쳐.
나 그것도
응, 자.
야, 저거 촬영하니까 쓸데없는 말 하지 마.
예.
괜찮아. 하고 싶은 말 다 해.
조금 못. 예.
으야 가라.
나이스.
일단 딱 맞아요. 잘 갔어요.
여기가 지금 파오 코스예요.
나왔어. 오비 아니야.
너 막 맞고 지금 안 오비 돼, 이제.
요게 지금 백십이 미터
나오면 오비야.
음.
파오 코스. 자, 이 타 갑니다.
이 차로 들어가야 되는데.
아, 들어.
오케이. 아이씨.
아, 나이스.
아이.
아?
그렇게 얄밉게 지나가냐. 아이.
네.
오케이. 삼 타. 들어가.
아니, 안 돼.
아, 약해.
짧어. 짧어, 짧어.
넣어요. 더.
이, 이 타로 들어갔나? 이, 이 타로 들어갔구나.
삼타요.
빨리 쳐.
저기서 바로 들어갔잖아. 이 타지.
알았어.
오비네 집에.
오비 안 났잖아. 자기가 오비 안 났다고 그래놓고는 저기 오비라고 한 거 봐라, 저기.
내일 빠가 내려왔지.
뭔 소리야, 이.
일로, 일로, 일로 오세요.
알았어요.
같이 치시게.
잘, 와요.
이거 좀 촬영해가지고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.
잘 찾았는데.
일로 오세요.
아, 들어갔다.
연세 많으시니까 더 잘 됐네.
연결이
이분은 연세가 많으신 분이에요. 팔십 가까이 되신 분이에요.
아.
치세요.
잘 갔다.
너무 센데?
그 오비가 있다.
너무 세.
에이.
한번 넘어갔어.
아니,
껐어, 껐어. 아유, 짧어.
Nice.
짧어, 짧어.
Good shot.
저 가운데로 가면 되지, 우리.
이러면 내려가 버려.
좋았어.
너, 들어갔다 와.
오케이.
나이스.
알았어.
이게 나이스.
오케이.
이야, 잘 나왔네. 완전 싹, 이걸로 싹!
오비 나면은 여기, 여기서 다시 치는 거예요.
아.
오비 오비. 자, 넣어봐요.
나이스.
짠짠짠짠짠짠. 아,
이거 잡아요?
안 내려가.
이거 뭐요? 한 다 탈게요. 잘 갔다.
여기서 이렇게 어려운 코스에서 홀인원 했어요, 저분이. 아까.
음.
거기 아주 어려운 코스거든요, 여기가.
입니다. 으이야.
Nice. Nice shot.
여러분들 이상한 아, 오바 되었다.
두 번 됐어요.
있어. 오비 나버렸다.
Good shot. Nice.
아,
잘 갔다.
오배요.
그것도 오비다. 잘 갔습니다.
좋았어.
오비 같아가. 오비 아니? 이제 가봐야 알아. 오비가. 잘 났다. 근데, 언제 때리겠어, 그죠? 좀 높이 갔다.
잠깐요.
저, 예?
아니, 아니, 치시라고요. 저기 가시면 안 돼.
됐죠? 어두. 아, 조심해요.
아.
나갈게요.
아.
아, 자, 줘 봐요.
다 안 들어간대.
야, 이, 알았어요, 누님. 저하고,
아니 이게 파이널이 아주 잘 됐어 지금.
네?
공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파이널이 아주 잘 됐다니까.
어, 어, 뭐야.
아유, 잘 쳤습니다.
아, 수고했어요.